안녕하세요. 정원부동산입니다. 정원부동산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주말농장으로 사용하시기에 적당한 토지 되겠습니다. 위치는 여수 화양고등학교 앞에 있습니다. 화양고등학교가 있고요. 바로 앞에 토지 면적으로 254평 목장용지가 있습니다. 특이하죠? 목장용지 70평이 있습니다. 건물이 있고요. 목장용지가 도심 이렇게 가까이 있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목장용지 필요하신 분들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냐면 토지에 과수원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과수나무를 아주 알뜰살뜰 관리를 하셔서 예쁘게 키워 놓으셨습니다. 수확은 매년 되고요. 조금 더 확대하자면 현재 매매가는 45만원 정도 달라고 하십니다. 과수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진입하는 길이고요. 과수원입니다. 목장용지, 예전에 목장용지에서 가축을 사용했던 장소고 현재는 창고로 여러가지 비품들을 놓고 사용하고 계십니다. 나무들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기점으로 해서 목장용지와 토지가 나눠져 있죠. 한꺼번에 파신답니다. 분필하셔도 되겠고요. 나눠서 파셔도 되겠고 한꺼번에 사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입구는 현재 이쪽으로 진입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도로니까요. 진입하셔서 전원주택은 이 정도에다가 지으셔도 충분한 평수가 나올 것 같고요. 텃밭으로 가꾸시면 되겠습니다. 1번 토지 되겠습니다. 1번 토지는 평당 45만원을 달라고 하십니다. 보시면 도로 있죠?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도로가 접하고 있고요. 평평하죠? 가보시면 주말농장으로, 주말농장 과수원으로 찾으신 분들은 추천합니다. 추천하고요. 두 번째 필지는 바로 위에 있습니다. 바로 위에 있는데 지금 여기죠. 여기입니다.
여기도 과수원을 사용하고 있으시고요. 향후에 지금 계획이 도로가 이렇게 날 예정입니다. 이렇게 날 예정이어서 이쪽 연결이 되는 거죠. 너무 크게 그렸나요? 크게 그렸네요. 도로가 도시계획에 이번에서 이렇게 이쪽하고 이렇게 연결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토지 일부분은 아마 수용되지 않겠느냐 생각을 하고요. 현재 여기가 도로가 없죠. 도로가 없는데 지금 용사 계신 분이 지금 사용 허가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좀 더 검토가 필요한 단계입니다. 한번 지적도상은 맹지로 되어 있죠. 맹지로 되어 있습니다. 세로 한 면이 붙었다고 되어 있는데 토지 전이고요. 도로는 건물 불이니까 이게 4m 이하라는 거거든요. 세로 한 면이 붙었는데 세로 한 면이 있는데 4m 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로가 불편하게 돼 있죠. 그래서 건축 행위는 어렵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 행위는 어렵고요. 315평이니까 315평 농민수당 1000제곱미터가 넘으니까 가능하겠습니다. 1041 농민수당 가능합니다. 1041. 소득 기준이 맞아야 되겠죠? 소득 기준에 맞아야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니까 40%까지 가능하겠고요. 2번 토지 되겠습니다. 2번 토지. 주말농장으로 사용하신다면 나쁘지 않습니다. 과수나무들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고요. 이 도로만 연결해서 토지 사용 승낙서를 한번 검토해서 이쪽 토지를 가지신 분하고 협의가 가능하겠습니다. 저는 좁고요. 이 도로가 있긴 한데 좁죠? 차 다니기에는. 자, 그래서 여기는 개발 예정이 돼 있다. 도로가 개설이 이렇게 뭐 돼 있습니다. 예정돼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양면 좀 더 축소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양면입니다. 현재 나진 테마파크가 이쪽에서 돼 있죠. 그래서 화양고등학교니까 화양고등학교 지금 이 정도 되죠. 위치에서 현재 여기에 이렇게 나진 테마파크가 굉장히 지금 공사가 활성 중이고 루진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 빠지다라는 테마로 루진은 오픈해서 지금 현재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는 도시 지역 되겠습니다. 반대편 오는 거죠. 반대편 와서 이제 하여튼 평당 35만 원입니다. 평당 35만 원, 35만 원. 첫 번째는 평당 45만 원, 두 번째는 평당 35만 원을 달라고 하십니다. 검토해 보시고요. 주말 농장 혹시 노후에 또는 소소한 노동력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또 과수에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립니다. 문의는 여수정원부동산에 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